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. 어근 surge, sur, sour입니다. 그 의미가 오르다, 급등하다 라는 뜻입니다. 동의어로서는 단어 rise가 있습니다. 오늘은 어근 surge, sur, sour를 활용한 두 가지 예시 학습해봅니다. 아래 하단에서 어근 surge, sur, sour 지금부터 찾아봅니다. Surge, surge, 급증, 급증하다. Surge, resurgence, 재기. 먼저 surge부터 분석합니다. 어근 surge, 오르다. 단어 rise의 의미죠. 여기에 명사형, 동사형 접미사 e가 결합해서 그 의미가 급증, 급증하다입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Surge, 급증, 급증하다. 그 다음 resurgence입니다. 접두어 re, again, 다시의 의미고요. 여기에 어근 surge, 오르다, rise의 의미입니다. 여기에 명사형 접미사 unce가 결합해서 그 의미가 재기, 부활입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Resurgence, 재기. 오늘은 어근 surge, sur, sour를 활용한 두 가지 예시 학습해봤습니다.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예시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